모세오경 통독큐티 창세기 17장에서 20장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 묵상. 아브라함의 99세에 아브라함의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개명되는데 이는 열국의 아비라는 뜻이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언약의 표징인 할례를 아브라함의 모든 남자에게 행하였다. 사래의 이름은 사라로 개명되는데 이는 여주인이라는 뜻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시고 계명과 할례를 시행하셨다. 구약의 아브라함의 할례는 육신의 살에 새겨지지만 신약의 그리스도의 할례는 마음판에 새겨지는 것이다. 신약 시대에 와서 할례는 폐하여지고 세례가 시행되어진다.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년에 사라가 약속의 자녀 이삭을 낳게 될 것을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였다. 이후에 여호와께서 두 천사와 함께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에 나타나셨다. 그리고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셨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였다. 그것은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 있는 일이었다. 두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에 가서 롯과 그의 가족이 소알 성읍으로 피난하도록 돕는 것을 마치자 여호와께서 유황과 불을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게 하심으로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다. 동성연애로 타락한 죄악의 성읍을 일시에 심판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두 천사를 보내어 아브라함에게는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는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였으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것이다. 이삭에게는 언약으로 찾아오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쌍둥이 출산의 은혜를 주시고 흉년 때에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 것을 부탁하셨지만 이스마엘에게는 가나안 땅을 떠나 바란 광야로 가게 하시고 그 자녀가 번성하였지만 하나님의 언약과는 관계가 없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의인 롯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소돔과 고모라의 악인들은 유황과 불로서 멸망에 이르게 하신 것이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비멜렉으로부터 위기에 놓였을 때 하나님께서 적시로 보호하시지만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는 꿈을 통하여 엄청난 심판의 두려움이 임하게 하셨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통독큐티 창세기 21장에서 24장 아브라함의 믿음 증거 묵상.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아들을 주셨다. 난지 8일 만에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에게 할례를 행하였다. 아이의 몸에 칼을 대는 일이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할례 언약을 좇은 것이다. 약 14년의 세월을 함께하였던 아들 이스마엘을 집에서 쫓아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기에 아브라함은 매우 근심이 되었지만 그 안에 사라의 말을 듣고 약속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이스마엘을 브엘세바 광야로 보내는 결단을 하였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였다. 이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사람들이 지켜보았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지시를 좇아 모리아 땅의 어떤 산에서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순종을 하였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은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밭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를 포함하여 은 400세겔에 사서 소유하였고 사라의 매장지로 삼았다. 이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으로 믿었기 때문에 값으로 주고 소유한 것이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자녀 이삭을 위하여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 아내를 택하지 않고 자신의 고향 족속 중에서 믿음의 여인을 이삭의 아내로 삼고자 하여 그의 종을 메소포타미아로 보냈다. 이는 믿음의 집안의 믿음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계속하여 일어나야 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기 때문인 것이다. 아브라함은 범사에 믿음으로 행하여 그 증거를 온전히 나타내 보였던 것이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